안녕하세요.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 르니드 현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해당 현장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서초동 양재역 도보로 30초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8층, 지상 20층 규모로 총 156호실을 분양하고 있는데요. 전용 면적은 12평에서 가장 넓은 평수인 39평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14억대부터 70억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5가지 전용 타입, 24가지 분양 타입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는 무이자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잔금은 30%로 이루어집니다. 실투자금이 20, 30%만 있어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해당 현장은 2021년 12월에 분양 공고가 났습니다. 강화된 DSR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 현장이기 때문에 LTV도 70%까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법인으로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적은 투자금으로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리한 투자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해당 현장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입지적인 조건인데요. 청담에서 시작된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이 지금은 서초와 반포 쪽에 많이 오픈을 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바로 양재역 도보 30초 거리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현재는 신분당선과 3호선을 이용하지만 추후에 들어오는 GTX C노선까지 하면 트리플 역세권으로 형성이 됩니다. 금방으로 지금 오피스텔이라든지 투자 물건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입지 조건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현장 주변으로는 역세권뿐만 아니라 경부고속도로도 지하화 사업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장기적인 목적을 갖고 보신다 그러면 더 좋은 투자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현장의 준공 연도는 2024년 12월 예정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는 유니트와 해당 현장의 장점을 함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르니드의 모형도입니다. 지금 모형도에서부터 압도적인 외관을 느끼실 수가 있죠. 지하 8층부터 지상 20층 규모로 해서 총 156호실을 분양을 하고 있는데 지하 3층부터 지하 8층까지는 자주식 주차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지하 2층에는 여기 입주민들이 누릴 수 있는 어메니티 시설들이 다양하게 마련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로 마련이 될 예정이고요. 또 하나 이 해당 분양 현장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전세대 테라스를 갖고 있는 것도 장점이지만 전 세대에게 개별 창고를 지하 2층에다가 마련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별도로 보관하실 짐들을 또 따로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도 좀 궁금해지실 텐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유니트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유니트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22평, 실사용 면적이 24평, 그다음에 분양가는 27억대에서 29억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분양하는 이제 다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12평이나 15평 나오는 거는 14억대부터도 시작을 하니까 전체적인 이런 인테리어 마감 수준이라든지 이제 퀄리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좀 큰 평수거든요. 그래서 안에 내부를 좀 보여드리자면 현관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온 편이죠. 그러니까 영앤리치들이 들어와서 실거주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좀 많은 양의 신발들을 보관할 수 있고 들어와서도 답답하지 않은 이 구조가 마음에 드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보면은 이렇게 신발을 살균 케어할 수 있는 옵션들도 들어가 있고요. 신발을 아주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안에 속통까지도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해놨습니다. 칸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 뒤에 공간까지 넓게 쓰시면 되고, 딱 들어와서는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통창을 내놨어요. 그래서 좀 답답함이 없는 공간이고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대형 와이드로 해서 삼연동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좀 넓게 보일 수 있는 효과를 낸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주방과 거실까지 한 번에 이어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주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전면에 보면은 넓은 이제 아일랜드 조리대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독일 브랜드의 라이히트 제품으로 해서 좀 고가의 주방 가구가 들어와 있고요. 상판은 이태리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 top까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생활하는 식구수가 많지 않다 그러면 이런 바 top을 이용해서 식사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지금 싱크 볼 프랑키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쪽에 보라 제품으로 인덕션이 후드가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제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공간만으로도 이제 식구수가 많지 않다 그러면 생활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LG 제품으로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빌트인 제품으로 해서 LG 제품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기본적으로 옵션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는 딱 필요한 소파와 침대만 갖고 들어오셔도 바로 생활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 가구들이 조리하면서 발로 터치했을 때 서랍이 딱 열리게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이 잘 들어가 있는 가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거실 공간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바닥에 이 원목 마루가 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이태리 제품으로 해서 그 핀란드산 자작나무로 해서 이 원목 마루가 제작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 결 자체가 고급스럽더라고요. 요 거실 사이즈를 보면 물론 이제 전용 면적이 크진 않다 보니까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만 층고가 2.7m로 해서 좀 높은 편이라서 개방감이 좋은 편이고요. 소파도 충분히 3인용 이상 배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LG 제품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들어오고요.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전열 교환기가 또 들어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이렇게 이제 시스템 창호들이 3중 로이 유리로 된 시스템 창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단열까지도 신경을 쓴 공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강남대로가 도심 view가 한 번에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현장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테라스 공간이겠죠.
전세대의 테라스가 제공된다는 장점 덕분에 아마 젊은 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 테라스 면적은 전용 면적에 따라서는 조금씩 상이해집니다. 참고해 주시고 바닥은 다 타일로 마감을 해드릴 거라서 깔끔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이런 이제 펜스를 다 강화유리로 마감을 해드리기 때문에 도심뷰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커피 테이블이나 아니면은 뭐 썬베드 같은 걸 놓고 휴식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테라스가 있는 오피스텔이 없다 보니까 아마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거 공간인 방 공간으로 안내를 해볼게요. 지금 해당 세대는 투룸 구조이다 보니까 방 사이즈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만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이 공간에 붙박이장을 제거를 하신다 그러면 침실 공간을 더 넓게 쓰실 수도 있고, 붙박이장을 기본적으로 두신다 하더라도 퀸 사이즈의 침대 하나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뭐 가전제품 같은 경우나 이런 가구 같은 경우는 신경 쓰지 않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 공간 옆쪽으로 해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G 제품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제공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불투명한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과 욕실 공간이 들어와 있는데요. 먼저 욕실입니다. 세면대는 건식으로 배치를 했어요. 다 상판을 세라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세면대, 수전, 뭐 거울까지 해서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수입 제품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 옆으로 보시면 용변 보는 공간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분리해 놨어요. 그래서 파포니 제품으로 지금 비데 일체형 변기가 들어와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부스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제 옷을 관리할 수 있는 LG 제품의 투룸 스타일러까지는 기본 제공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도어가 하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은 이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물론 솔직히 공간이 큰 건 아닙니다만 뭐 1인 가족이 뭐 생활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자주 입는 옷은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도록 이 옷장의 가구까지 기본적으로 시공을 다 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 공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유리중문으로 마감을 해놨고, 요거를 뭐 오픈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하나는 방으로 쓴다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서 쓰신다 그러면 더 럭셔리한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 공간도 꽤나 쓸모 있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활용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제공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전용 22평에 분양하고 있는 유니트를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 현장의 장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르니드를 선택하셔야 되는 이유를 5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입니다. 아무리 이제 오피스텔이라 그래도 입지적인 조건 무시할 수 없겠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물건 중에서 이렇게 강남대로를 바라보면서 초, 초, 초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이 흔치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르니드는 양재역을 도보 30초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전호실이 테라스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가장 적은 면적은 지금 2.5평에서부터 20평대가 넘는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세대도 있을 만큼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테라스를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젊은 분들의 수요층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하나, 지금 자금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지금 이 현장은 강화된 DSR 적용을 받지 않는 현장이기 때문에 더 유리한 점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파트하고는 다르게 자금 조달 계획서도 필요가 없으시고 중도금도 60%까지 무이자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적은 투자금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여기는 100% 자주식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대형 오피스텔도 한 40%까지는 기계식 주차를 이용하는 현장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100% 자주식 주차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용할 수 있는 컨시어지 서비스, 그러니까 뭐 방문 세차 같은 경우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서 해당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